백수식끼. 오늘도 역시 계란 요리예요. 백수에게 계란이란 금이죠. 아이고 껍질 <laughs> 지송. 소금 찹찹 이 요리는 계란말이. 쉐이크 쉐이크 흔들어주고 이렇게 신이 난 이유는 제가 계란말이를 기똥차게 하거든요. 기름도 쓱쓱 먹여주고 온도 체크해준 뒤 계란물 투하. 넓게 펴주고 계란 말기 시작합니다. 중간중간 계란물을 추가해주고 네모 모양 잡으며 꾹꾹 눌러주면 어느새 계란말이 완성! 밥은 엄마표 반찬 노각무침 비빔밥이에요. 참기름 솔솔 요르륵! 맛있겠죠? 케첩도 뿌리고 잘 먹겠습니다. 내일은 또 뭐 먹냐?